아, 오늘 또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주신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리며 오늘 또 제 침례식에 이렇게 다 와주셔가지고 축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살면서 각종 졸업식이나 각종 조, 각종 졸업식이나 무슨 임관식 등 뭐 꽃다발 받아본 게 최대 두 개 같은데 오늘 세 개 받아가지고 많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아, 그 제가 이번 주에 목사님께 이게 간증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었을 때 이 침례식을 받기 전에 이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간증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는데 아 도저히 칠 분 채우기가 어려울 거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제가 어떻게 교회에 왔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교회 생활에 임했으며 침례받기 전에 이제 어떤 마음가짐을 어떤 마음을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는지 제가 차례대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교회를 처음 나온 거는 주임제 교회가 일단 처음은 아닌 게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저희 이제 문화상품권을 받으려고 제가 이제 교회를 몇 번 많이 갔던 적이 있었었는데 그래서 그때도 이제 교회를 가가지고 다 같이 찬양을 하고 이제 말씀 듣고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 대한 그런 큰 이제 뭐 반감이라든가 그런 건 전혀 없었을 뿐더러 그리고 나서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군대에서 제가 훈련 훈련을 세 달 동안 받으면서도 교회를 세 달 동안 나갔었습니다. 그때도. 근데 이제 그때도 초등학교 때 이제 교회를 갔던 그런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도 그냥 즐겁게 찬양을 하고 이제 예배를 드리고 그랬었는데 또 이제 그 뒤에는 당연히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사회생활을 하며 또 이제 교회를 잊고 지내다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제 아내인 소영자매를 만나면서 다시 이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그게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한 게, 아, 신기하다기보다는 제가 교회를 처음 나온 날이 그때 이제 일 청년, 이 청년 나눠져 있을 때인데 일 청년부에서 엠티를 가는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엠티를 갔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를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그래도 아, 이제 다시 교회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교회를 나왔었는데 아, 역시나 일요일 날 또 교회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교회를 계속 적응해서 잘 다니고 있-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지금 교회를 다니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사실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저는 이제 한 십 년 넘게 이제 교회 생활을 하지 않다가 이제 교회를 다시 다니게 되어, 되었으니까요. 그러다가 한편으로는 제가 좀 많이 힘들거나 이제 그럴 때 그 누구에게도 이런 얘기를 하진 않는데 그냥 어느 순간부터 교회를 좀 나오면은 아, 좀 이렇게 편안해지는 마음을 좀 받는 것도 있었고 그냥 뭔가 좀 많이 놓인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 부분에서 되게 좋아서 이제 교회를 되게 열심히 다녔, 다녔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오면 그냥 마음이 편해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점점 신앙심을 쌓고 있, 쌓고 있었고 또 그 와중에서 목사님 이제 주목사님께서 따로 시간까지 내주셔가지고 성경 과외까지 해주시, 해, 해주셔가지고 성경 과외도 듣고 하다 보니 아, 성경이 진짜 이게 쉽게 쓰여진 게 아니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그때 성경 과외를 들으면서도 아, 이게 진짜 쉽지가 않구나. 이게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 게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진짜 일일이 하나하나 해석해서 읽는 게 쉽지 않겠구나라고 그렇게 느꼈고, 아 이제 진짜 나도 어느 정도는 마, 어느 정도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이제 진짜 그리스도의 인의 길을 걸어야겠다는 생각을 들었던 찰나에 제가 소영자매한테, 소영이한테 그런 걸 물어봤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침례 언제 하냐를 물어봤었는데 마침 이번에 기회가 생겨가지고 제가 침례를 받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침례를 받기 이제 지금 일주일 전, 딱 침례 받기를 기준으로 일주일 전부터 해서 아 뭔가 마음이 이제 평소랑 좀 다르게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이번 주에 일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지만 마음을 많이 누그러뜨리고, 아 난 그래도 그리스도인의 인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겠다 라는 <laughs> 마음으로 그 누구에게도 화내지 않고 그냥 무난한 한 주를 잘 보냈습니다, 이번 주에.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젯밤에 잠들기 전에, 사실 오늘 새벽에 잠들었는데 아 이제 당일날이 막상 되니까 조금 떨리더라고요. 이제 아 내가 진짜 준비가 된 게 맞나. 그래가지고 저한테 그냥 오늘 아침에도 눈 떠가지고 아 내가 준비가 된 게 맞을까 했는데 준비가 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침례를 받았고, 지금도 이제 교회 생활을 잘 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앞으로는 그 누구보다도 교회 생활에 더 이제 전적으로 아 교회 생활에 임할 것이며 이제 조금 더 이제 하나님께 다가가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교회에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제 간증 이렇게 들어주신 분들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또 제 침례식 환영해 주셔서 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